여러분 행복하세요? 네. 진짜 행복하세요? 네. 숨 쉴 때마다 행복하세요? 네. 예, 여러분들이 이 행복을 외치는 순간 불행은 저 멀리 도망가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불행이 도둑고양이처럼 온다니까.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매일매일 외쳐야 되는 이런 부분입니다. 인생의 길이 이렇게 가요. 자신의 단계가, 자, 사람들은 한 가지 잘하는 거로 교만하고 자만해요. 태만해요. 아, 내가 파워 하나 끌어서 자만할 수 있죠. 대리점 하나 보내서 자만할 수 있죠. 때로는 내가 보내는 게 아니라 그 갈 사람을 만나서 내가 은혜를 입어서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데 마치 내가 모든 것을 잘하는 것처럼 자만한 사람은 반드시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, 자만한 사람하고 대화할 때는, 대화할 때는 대화가 안 돼요. 현재 내가 부족한 거를 문제 삼을 필요는 없다. 자, 여러분들 때로는 자기 그런 자신에게 빠지지 않으세요? 그죠? 그죠? 하, 양수미는 좋겠어. 때로는 이럴 때 있죠.
많죠?
있죠.
많아요.
<laughs>
맞습니다.
어, 좋겠다 그러죠?
네.
아니에요. 여러분도 지금부터 지금부터 제가 얘기했잖아요. 양수미도 과거에는 똑같았다. 똑같았다. 내가 이 상태였다고, 이 상태였다고. 그런데 저는 그때부터 꿈이 있었던 거고, 여러분은 지금 꿈이 있는 거고.
가난은 병입니다. 포기는 습관입니다. 미래는 운명이 아닌 성취하고자 하는 의지만큼 이룰 수 있습니다. 성취는 뚜렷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. 나는 오락실 가족의 가장으로 내 가족의 생각과 인식의 전환을 위해 사명을 다하여 가난병 치료에 앞장설 것입니다. 꼭 함께 꿈을 이루고 부자되고 성공합시다.
미세줄 촬영하는 거 제가 저는 노트마다 이렇게 적어요. 우리 김서인 점장님 항상, 항상 저를 점검해요. 끝났지? 있어? 이러고
빙의하셨네, 빙의.
이번 달 목표 뭐야? 이러고 얼마야? 제가 우리 점장님 아는 거야. 점장님 저 오억이요. 그러면 이제 어머 좋아가지고 아! 이러고 자, 제가 보세요. 미셀줄 촬영하기 있죠. 음. 자, 그 다음에 또 여기 있어요. 자, 명강사 되기 있어요. 서울본부 명강사 되기 있어요.
서울본부 대리점장 김서윤 인사드리겠습니다.
우리 여기 대리점장님들 진짜 여기는 다 무조건 되는 사업이거든요. 안 되는 사람 단 하나도. 그러니까 뭘 하자 그러면 yes yes yes. 그리고 본인 공간에 있는 데서 최고로 일 등 가서 그 주인, 어, 그 기둥이 누구든지 거기서 같이 함께 뭐든지 내가 주인이 돼서 어쨌든 그렇게만 하면 우리는 성공 답이에요. 그래서 이 에스엔에스를 정말 최초로 이렇게 하셨잖아요. 양수미 어, 대리점장님이. 그래서 지금 무엇보다도 이런 거를 소통하고 있는 게 너무 가슴이 벅차고 여러분들이 너무 그 행복 속에서 누릴 것을 생각하니까 너무 기뻐요.
안녕하세요. 인셀덤 서울본부 대리점장 백미애입니다.
그런데 인사가 막 달려가. <laughs> 달려가. 누가 뒤에서 쫓아와. 다시 한번.
다시해요?
네.
대리점장
우리한테 웃음을 주려고 다시 한번. 될 때까지. 될 때까지.
지금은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어, 이런 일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웃을 날이 더 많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저도 이렇게 올라 상승 곡선하면서 늘 겸손하게 섬길 준비 자세가 되어 있고, 인셀덤 사업은 사람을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어, 수석 대표님의 딩동 메시지 항상 답글에는 어, 나 자신을 이기는 능력을 기르겠습니다라고 답을 항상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음, 제 자신을 이기는 능력을 기르는 중이고 어, 제가 시스템을 어, 통해서 제가 리더가 되는 길을 지금 걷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파트너가 하나 이제 겨우 하나 생겼는데 그 파트너를 어, 잘 해서 어, 시스템을 잘 적응해서 어, 대리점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지금 노력하는 중입니다. 감사합니다.